네, 이번에는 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최근 오 주간 경기도 내 육십 세 이상 신규 확진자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설 종사자 인건비 수천만 원을 횡령하는 등 시설 보조금을 빼돌린 사회복지시설들도 적발됐는데요. 주간 경기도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경기도 내 육십 세 이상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최근 오 주간 육십 세 이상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백칠십사 명에서 천팔백오십팔 명으로 백칠십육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전체 확진자에서 육십 세 이상 확진자가 차지하는 비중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백신 미접종자에 대한 접종과 초기 백신 접종자를 대상으로 추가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확진자 가운데 백신 접종자의 중증 화율이 미접종자에 비해 삼십 퍼센트가량 적다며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종사자 인건비 수천만 원을 횡령하는 등 보조금을 빼돌린 사회복지시설들이 경기도 수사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노인과 장애인 복지시설에 대한 불법 행위를 조사한 결과 시설 두 곳의 대표 등 여섯 명을 사회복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수사 결과 안성의 한 노인복지시설 전 시설장 A씨는 종사자들에게 지급될 인건비를 빼돌려 칠 년 동안 팔천육백구십삼만 원을 회식비와 생활비 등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이천시 한 장애인 거주시설의 전 시설장 B씨는 법인 대표와 공모해 보조금과 후원금 팔천오십삼만 원을 부당하게 사용하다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이번에 적발된 법인은 전국적으로 모금 활동을 하는 대형 법인으로 위탁 운영을 하는 전국 칠십여 개 사회복지시설에서 유사한 사례가 있는지 보건복지부에 현지 조사를 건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가 시외버스 내 공기질 향상을 위해 내년부터 스마트형 공기정화장치를 보급합니다. 스마트형 공기정화장치는 세 개의 필터와 살균 램프가 장착돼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를 줄이고 악취 제거와 바이러스 살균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도는 시외버스 스무 대를 대상으로 실증 사업을 벌인 결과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부유세균 농도가 최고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기정화장치는 시군 수요 조사와 민간 시외버스 운송사업자 협의를 통해 내년에 보급됩니다.
신고자의 수화기 두드리는 소리를 지나치지 않고 응급 상황으로 의심해 구급대를 출동시킨 경기도 소방관이 소방청 상황관리 우수사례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김현근 소방장은 지난 사월 수화기 두드리는 소리만 들리는 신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김 소방장은 신고자가 말을 할 수 없는 신고자로 판단해 신고가 맞으면 한 번, 틀리면 두 번을 두드려 달라고 한 뒤 재빨리 구급대를 출동시켰습니다. 김 소방장의 신속한 대처로 후두암을 앓던 신고자는 무사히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상황실 직원의 침착한 대응으로 도민을 구하게 됐다며 이번 사례와 같은 다양한 상황별 대처 방법을 공유해 도민의 안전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